나의 부르심, 나의 영원한 소망, 예수님의 형상을 닮는 것.
나의 목적, 나의 높은 부르심, 세상을 뒤로 하고 주 위해 사는 것.
덮으소서 주 거룩한 품에 품으소서. 이곳이 내 속한 곳, 오 예수 이끄소서. 주 얼굴 보기 위해 은밀한 곳으로 내가 나아갑니다. 나의 부르심, 나의 영원한 소망, 예수님의 형상을 닮는 것. 나의 목적, 나의 높은 부르심, 세상을 뒤로하고 주 위에 사는 것. 덮으소서 주 거룩한 품에 품으소서. 이곳이 내 속한 곳 오 예수 이끄소서. 주 얼굴 보기 위해 은밀한 곳으로 내가 나아갑니다. 나의 부르심, 나의 영원한 소망, 예수님의 형상을 닮는 것, 나의 목적, 나의 높은 부르심, 세상을 뒤로하고 주 위에 사는 것.
나의 부르심, 나의 영원한 소망, 예수님의 형상을 닮는 것, 나의 목적, 나의 높은 부르심, 세상을 뒤로 하고 주 위에 사는 것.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내가 모든 교회에서 이와 같이 명하노라. 할례자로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무할례자가 되지 말며 무할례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할례를 받지 말라. 할례 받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요 할례 받지 아니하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따름이니라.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 네가 종으로 있을 때 부르심을 받았느냐? 염려하지 말라. 그러나 네가 자유롭게 될 수 있거든 그것을 이용하라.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는 종이라도 주께 속한 자유인이요 또 그와 같이 자유인으로 있을 때 부르심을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종이니라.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라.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아멘.
여러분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확신하시나요? 혹시 그 부르심이 흔들린 적은 있으신가요?
분명히 나는 이 부르심 받았고 이 평생의 삶을 이 부르심에 충성되게 살았는데 부르심에 따라 산 나의 결과가, 이 신앙의 결과는 오히려 자신의 이 욕망을 위해 살고 있는 이 주변 사람보다 더 고통스러운 시간 속에 있고, 또 나의 순간의 결정들, 이 믿음의 결정들이 하나님의 가르침, 예수님의 뜻을 위해 사는 것이라 생각한 결정들이었는데 복되기는커녕 덕이 되기는커녕 이 주변의 비아냥을 듣기에 이 부끄럽게도요, 넉넉할 때 나의 헌신의 결과가 오히려 나를 향한 이 비난의 화살이 되고 내 노력이 철저하게 무시당하고 오히려 없던 것으로 부인될 때, 이런 시절 경험해 보셨나요? 여기 한 덩어리가 있습니다. 이 덩어리 안에 나의 실망감이 있습니다. 나의 인생에 대한 후회가 이만큼, 이 주변에 대한 실망감이 이만큼, 거기에 그렇게 하면 안 되지만 그래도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이만큼이나 더요. 이 덩어리, 이 원망의 덩어리는 도대체 줄어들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이래 굴리고 저래 굴리고 해결해 보려고 하지만 그러다 보면 오히려 눈덩이처럼 커지기만, 커지기만 합니다. 이제 이 덩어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점점 커지기만 하고 더 단단해지기만 하고 이 덩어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이 덩어리의 이 실체를 인정해야 합니다. 이 덩어리가 있는 줄 아는 분들 그나마 낫습니다. 심지어 이 덩어리가 이만큼 있는데 부인하는 분도 있습니다. 애써 부인합니다. 난 그 정도 아니야. 내 신앙은 이 정도는 아득히 넘어설 정도로 성장해 있는 걸. 아쉽지만요. 이런 분들은 곧 있을 믿음의 시련 앞에 커다란 낭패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자칫 이 믿음이 송두리째 뽑힐 위기에 처할지도 모르고요. 아직 하나님과 해결해야 될 과제가 산더럼 차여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면서 당연히 단단한 것을 먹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이 단단한 것을 먹으며 힘들고 지친 우리의 마음이요, 때로는 잘못된 오해 우리에게 생길 수 있습니다. 지쳐서요. 이 실체를 인정하고 그때그때 하나님과 해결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이제 눈앞에 가리워진 이 들보가 치워지고요. 다시 하나님 보입니다.
우리를 이끌고 있는 성령의 빛이 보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순종하고 나아갈지 명확하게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그런데요, 아직 이 덩어리를, 이 우리 앞에 있는 이 덩어리를 치우지 않고 그대로 앞으로 나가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아니라 남에게 집중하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지 못했기 때문에 이 남을 통해서 나를 보려 하기 때문입니다. 돋보기를 듭니다. 다른 사람은 어떻게 신앙생활하는지 이 샅샅이 살펴봅니다. 또 잘못된 것을 찾습니다. 그리고 공격합니다. 이게 다 당신을 위한 것이라고 하죠. 그러나 그것은 나를 위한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잘못을 통해서 내 마음의 평안을 얻으려는 것이지요. 나의 불안한 마음을 가라앉히려는 것입니다. 그러나 결코 이것이 나의 평안을 가져오지는 못합니다. 이 앞에 있는 덩어리가 더 커지고 단단해질 뿐입니다. 그럼 나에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도 나, 남의 돋보기로부터 자유로워야겠죠? 그래서 자신을 억압합니다. 남에게 잘 보여야 하니까 이 강박적인 신앙생활을 하게 되고요. 내가 뱉은 말이 있으니까 내가 그렇게 해야죠. 오늘 본문에서요, 이 고린도 교회에 바울 사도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있는 몇 가지 치명적인 문제가 있었는데 그 중 하나가 내가 잘났다고, 그리고 너는 못났다고, 내가 옳다고, 너는 틀리다고 마냥 이렇게 싸우는 것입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싸울까요? 우리에게 유명한 속담이 있죠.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고. 아이러니하게요. 이들은 잘나지 못했기 때문에 잘났다고 싸우는 것입니다. 남들과 비교해서 내가 못났기 때문에 잘난 척 해야 하기 때문에 그나마 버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 안에 돋보기를 들이댑니다. 너 할례 받았어? 너는 종이야? 아 뭐야 이 모질이들. 왜 이렇게 교회에서 잘난 척이지? 나는 할례도 받았고 심지어 자유인이네. 반대로 또 이렇죠. 아니 할례 받은 게 뭐가 잘났다고. 난 이미 주 안에서 자유인인데 니들은 또 뭐라고 하는 거야? 바울 사도가 이야기합니다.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
다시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이 부르심, 확신이 없으면 어떻게 되죠? 네, 시간이 흐르고 흐르고 흘러서 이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나에 대한 실망, 나, 남에 대한 실망이 같이 쌓여가요. 눈덩이처럼요. 그리고 남을 판단하고 이제 대놓고 싸우게 되죠. 이거 어떻게 해결하나요? 첫 번째는요, 인정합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과 회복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요, 이제 나의 부르심, 나의 소명이 무엇인지 명확히 보아야 합니다. 모래 위에 지은 집에서 반석 위에 지은 집으로 다시 세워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판단의 돋보기가 아니라 사랑의 눈으로 우리 교회를 보게 됩니다. 지치고 힘든 신앙의 여정이 아니라 은혜와 선물의 인생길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보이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소명은 그 생명의 길을 따라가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생명의 길, 소망의 길을 따라가는 그 순간이 우리에게 생명이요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아직 마음이 너무 괴롭고 고통 가운데 계신 분 있으시죠? 괜찮습니다. 사실 모두 그렇거든요. 그래서 성령님 우리 안에, 우리 안에서 우리 돕고 계신 거죠. 우리를 위로해 두고요. 우리가 너무 고통스러워서 기도하지 못할 때 우리 대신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믿음의 길이라고 생각하고 달려가다가 생긴 이 덩어리 어떻게 치워요? 내가 못 치웁니다. 성령님이 치워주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소명에, 부르심에, 우리의 부르심에 집중할 때 하나님이 오히려 평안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나의 부르심에 확신이 들 때요, 오히려 고통이 치유되고요. 이제 다른 사람을 볼 필요도 없어지고요. 판단하지도 않고 인정받으려 할 필요도 없어집니다. 이제 나의 부르심은 나와 하나님 이 둘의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나의 부르심 무엇입니까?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하실 때는요, 나의 소명을 명확히 알게 하옵소서. 나의 소명을 알지 못함으로 흔들립니다. 흔들릴 때 잡아줄 중심이 없지요. 우리는 나의 소명을 명확히 알기 위해 우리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두 번째 기도하실 때는요, 나의 힘이 아닌 오직 성령의 힘으로, 힘으로 말미암아 충성하는 나와 우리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인간적인 노력이나 힘, 이 재력이 아니라 오직 주님을 의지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기도하실 때는 선교사로 부르신 나와 우리 교회가요, 끝까지 이 선교의 사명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